안녕하십니까, 법우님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보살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혹시 이런 순간을 경험해보지 않으셨습니까? 모든 것이 막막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시간 말입니다. 사업이 어려워져서 밤잠을 이루지 못하거나, 자녀 문제로 마음이 찢어질 것 같거나, 건강이 악화되어 불안에 떨거나 혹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고 깊은 슬픔에 잠겨있는 그런 때 말입니다. 그런 순간에 우리는 생각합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이 고통이 언제까지 계속될까? 정말 이겨낼 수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괴로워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사회적으로도 불안한 시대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수입은 그대로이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은 점점 커져만 갑니다. 하지만 법우님들, 오늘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천오백 년 전에 이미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진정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고 말입니다. 그 고통스러운 순간이 사실은 우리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마치 연꽃이 진흙 속에서 피어나듯이 우리의 지혜와 자비심도 고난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네 가지 지혜를 통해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을 어떻게 넘어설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가르침들은 수많은 세대에 걸쳐 검증된 진리이며 지금 이 순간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에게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모든 고통에는 원인이 있고 끝이 있다는 진리입니다. 두 번째는 고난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단련되는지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세 번째는 절망의 순간에 희망의 씨앗을 발견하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고통을 변화의 원동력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네 가지 지혜를 마음에 새기시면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함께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고통에는 원인이 있고 반드시 끝이 있다는 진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우님들, 우리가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무엇입니까? 이 고통이 영원히 계속될 것 같은 절망감이 아닐까요? 마치 터널 속에 갇혀서 출구를 찾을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막막한 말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사성제라는 가르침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에는 원인이 있고 그 원인을 제거하면 고통도 사라진다고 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그 고통을 완전히 소멸시킬 수 있는 길이 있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법은 인연으로 생겨나니 인연이 다하면 소멸하느니라. 즉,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고통도 특정한 조건들이 만나서 생긴 것이고 그 조건들이 변하면 고통도 반드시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런 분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한 사업가분이었는데 코로나십구 시기에 운영하던 식당 세 곳이 모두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쌓아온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빚은 산더미같이 쌓였고 가족들의 원망스러운 시선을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스님, 저는 이제 정말 끝인 것 같습니다. 이 나이에 다시 시작할 용기도 없고 미래에 대한 희망도 없습니다. 그때 저는 그분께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해드렸습니다. 지금의 어려움도 여러 조건들이 만나서 생긴 것이고 조건이 바뀌면 상황도 반드시 달라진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고통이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역사를 돌아보면 우리나라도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암흑기도 있었고 한국전쟁의 폐허도 있었고 경제위기도 여러 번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 민족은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왔습니다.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고통도 반드시 지나갈 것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을 갖느냐 하는 것입니다. 조주선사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지나간다. 이것도 지나갈 것이다. 이 간단한 말씀 속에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의 고통도 지나갈 것이고 지금의 절망도 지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금의 기쁨도 지나갈 것이고 지금의 행복도 지나갈 것입니다. 모든 것은 변화하고 흘러간다는 무상의 진리를 깊이 이해하면 우리는 고통에 너무 매달리지도 않고 행복에 너무 집착하지도 않게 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매일 아침 일어나서 이렇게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모든 것이 변화하고 흘러간다. 지금의 어려움도 반드시 지나갈 것이다. 둘째, 고통스러운 감정이 밀려올 때마다 호흡에 집중해 보십시오. 숨을 들이마시면서 이것도 숨을 내쉬면서 지나간다라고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셋째, 과거에 자신이 극복했던 어려운 경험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때도 끝날 것 같지 않던 고통이었지만 결국은 지나갔지 않습니까? 지금의 어려움도 마찬가지로 반드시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사업가분도 이후에 어떻게 되셨을까요? 처음에는 절망에 빠져 있었지만 점차 마음을 다잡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셨습니다. 작은 반찬 가게부터 다시 시작하여 지금은 건강한 도시락 배달업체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예전만큼 큰 규모는 아니지만 오히려 더 안정적이고 가족과의 시간도 많아졌다고 하십니다. 법우님들 기억하십시오. 어떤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어려움도 반드시 지나갈 것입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지혜를 얻고 더 강해질 수 있다면 그 고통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고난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단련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살님들 혹시 대장간에서 칼을 만드는 과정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쇠를 달구어서 망치로 두들기고 다시 불에 넣어 달구고 또 두들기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이 과정에서 쇠는 불의 고통을 받고 망치의 타격을 받지만 그 결과 날카롭고 강한 칼이 됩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이라는 불과 시련이라는 망치를 통해 더욱 단단하고 지혜로운 마음으로 단련됩니다. 부처님께서도 성도하시기 전에 육 년 동안의 고행을 경험하셨습니다. 네란자라강 근처에서 하루에 깨 한 알 쌀 한 톨로 연명하며 극한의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그때 부처님의 몸은 해골과 같이 말랐고 머리카락은 빠져나갔으며 피부는 검게 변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고행의 경험이 있었기에 부처님은 고통의 본질을 깊이 이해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중생의 고통에 대해 깊은 자비심을 갖게 되셨습니다. 만약 부처님께서 궁궐에서만 편안하게 지내셨다면 과연 그런 깊은 깨달음을 얻으실 수 있었을까요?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상을 상이 아닌 줄 알면 곧 여래를 보리라. 이는 현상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본질을 꿰뚫어 보라는 가르침입니다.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표면적으로는 괴롭고 피하고 싶은 것이지만 그 본질을 들여다보면 우리를 성장시키는 소중한 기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분을 알고 있습니다. 한 중년 여성분인데 젊었을 때 교통사고로 하반신을 잃으셨습니다. 스물여섯 살의 나이에 갑작스럽게 휠체어 생활을 하게 되었을 때 그분의 절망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왜 하필 자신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원망스러웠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분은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셨습니다. 장애를 갖게 되면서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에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장애인 복지관에서 상담사로 일하시면서 수많은 장애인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스님, 저는 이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진정한 제 자신을 찾을 수 있었어요. 만약 건강했다면 계속 피상적으로 살았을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고난이 주는 선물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삶의 본질을 깊이 생각해보게 하고 진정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줍니다. 설림보원에서 운문선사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매일이 좋은 날이다. 이는 좋은 일만 일어나는 날이 좋은 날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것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면 그날은 좋은 날이라는 의미입니다. 고난의 순간에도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이다. 왜냐하면 나는 이 경험을 통해 더 지혜로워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고난을 성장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이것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는가라고 질문해 보십시오. 모든 경험에는 교훈이 숨어 있습니다. 그 교훈을 찾아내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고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감사일기를 써보십시오. 아무리 힘든 하루라도 감사할 일이 하나쯤은 있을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다는 것, 따뜻한 물을 마실 수 있다는 것, 가족이 건강하다는 것 등 작은 것이라도 감사의 마음을 찾아보세요. 셋째, 명상이나 참선을 통해 고요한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하루 중 십 분이라도 조용한 곳에 앉아서 호흡에 집중해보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을 관찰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넷째, 자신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보십시오. 봉사활동이나 기부를 통해 다른 사람의 고통을 덜어주면 역설적으로 자신의 고통도 줄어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타인을 위한 자비심이 자신의 마음을 치유해주기 때문입니다. 법우님들 기억하십시오. 고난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하게 만들려는 것입니다. 마치 바람이 나무를 흔들어서 뿌리를 더 깊게 내리게 하듯이 인생의 시련도 우리의 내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도 분명히 당신을 더 지혜롭고 자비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절망의 순간에 희망의 씨앗을 발견하는 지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살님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새벽이 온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자연의 법칙이자 인생의 진리입니다. 모든 것에는 순환의 리듬이 있고 낮과 밤이 교대하듯이 고통과 기쁨도 번갈아가며 찾아옵니다. 문제는 우리가 어둠 속에 있을 때 그 어둠이 영원할 것 같다는 착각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른 관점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바로 절망의 순간에도 희망의 씨앗이 숨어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화엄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한 티끌 속에 삼천 대천 세계가 있고 삼천 대천 세계 속에 한 티끌이 있다. 이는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것 속에도 무한한 가능성이 담겨 있다는 뜻입니다. 절망적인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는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안에는 새로운 시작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다만 우리의 눈이 어둠에 가려져서 그것을 보지 못할 뿐입니다. 저는 이런 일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한 대학생이 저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정말 절망적입니다. 취업은 안 되고 연인과도 헤어졌고 부모님은 계속 잔소리만 하시고 정말 살아갈 이유를 찾을 수 없어요. 그 학생의 표정에서 깊은 절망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화를 나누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 학생은 어려서부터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고 상당한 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모의 반대로 경영학과에 진학했고 자신의 꿈을 포기한 채 살아왔던 것입니다. 저는 그 학생에게 말했습니다. 지금의 절망이 오히려 당신에게 진정한 길을 찾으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막혔을 때 새로운 길이 보이는 법입니다. 그 후 그 학생은 용기를 내어 부모님과 진솔한 대화를 나누었고 결국 디자인 분야로 진로를 바꾸었습니다. 지금은 성공한 웹디자이너가 되어서 자신만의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때 절망하지 않았다면, 아니 그 절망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지 않았다면 지금의 행복은 없었을 것입니다. 조주선사의 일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스님이 조주선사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번뇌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조주선사가 대답했습니다. 번뇌가 곧 보리다. 이 말씀은 번뇌 자체가 깨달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괴로워하고 절망하는 그 마음 자체에 해답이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그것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면 독이 약이 되고 절망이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역사상 많은 위인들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베토벤은 청력을 잃었을 때 가장 아름다운 음악을 작곡했고 헬렌 켈러는 시각과 청각을 잃었지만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세종대왕도 병을 앓으면서도 한글 창제라는 위대한 업적을 남기셨습니다. 그렇다면 절망의 순간에 어떻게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요? 첫째, 현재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해 보십시오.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마치 남의 일을 보듯이 냉정하게 상황을 파악해 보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보이지 않던 가능성들이 눈에 들어올 것입니다. 둘째, 작은 목표부터 세워보십시오. 한 번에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면 더욱 절망스러워집니다. 오늘 하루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서 점차 범위를 넓혀가 보세요. 셋째, 과거의 성공 경험을 떠올려 보십시오. 당신도 분명히 어려움을 극복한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넷째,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가족, 친구, 동료들과 솔직하게 자신의 상황을 나누어 보세요. 때로는 다른 사람의 시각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매일 감사 명상을 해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하루 종일 받은 크고 작은 은혜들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가져보세요.
감사의 마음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희망도 생겨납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법의 앞잡이다. 마음이 주인이고 마음이 만들어낸다. 우리가 절망하는 것도 마음이고 희망을 갖는 것도 마음입니다. 따라서 마음을 바꾸면 세상도 바뀌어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학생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상황 자체는 변하지 않았지만 그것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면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절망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사실은 새로운 출발의 신호였던 것입니다. 보살님들 기억하십시오. 가장 깊은 절망의 순간에도 희망의 씨앗은 존재합니다. 다만 그것을 발견할 수 있는 지혜의 눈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꾸준히 실천한다면 어떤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고통을 변화의 원동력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우님들 연꽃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연꽃은 진흙 속에서 자라납니다. 더러운 진흙과 썩은 물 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그것을 양분으로 삼아서 아름다운 꽃을 피워냅니다. 만약 연꽃이 진흙을 거부하고 피한다면 결코 그 아름다운 모습을 세상에 보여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통과 시련이라는 진흙 속에서 지혜와 자비라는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진흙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과정을 보십시오. 왕자로 태어나서 부족함 없이 살았지만 성 밖에서 늙음과 병과 죽음을 목격하셨습니다. 그 충격적인 경험이 없었다면 부처님께서 출가의 길을 선택하셨을까요? 바로 그 고통스러운 깨달음이 위대한 부처가 되는 출발점이었습니다. 유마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번뇌즉보리. 번뇌가 곧 깨달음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번뇌를 없애야 깨달음을 얻는다는 뜻이 아니라 번뇌 자체를 깨달음의 재료로 활용할 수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십 대 중반의 한 직장인이었는데 갑작스럽게 회사에서 해고를 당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성실하게 일해왔는데 구조조정으로 인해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게 된 것입니다. 처음에는 분노와 좌절감에 빠져서 며칠 동안 집에서 술만 마셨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분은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일어난 일이니까 이것을 기회로 삼아보자. 그동안 바쁜 직장 생활로 소홀했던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고 평소 관심 있던 분야의 공부도 시작했습니다. 몇 개월 후 그분은 완전히 다른 분야에서 새로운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이전 직장보다 연봉은 적었지만 훨씬 보람있고 즐거운 일이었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해고 당했을 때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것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어요. 이것이 바로 고통을 변화의 원동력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문제 자체를 없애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임제선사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수처작주 입처개진. 어디서든 주인이 되고 어디든 진실한 곳이 된다는 뜻입니다. 즉 어떤 상황에서든 주도적인 자세를 갖고 그 상황을 자신의 성장의 기회로 만들라는 가르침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고통을 변화의 원동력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고통의 메시지를 들어보십시오. 고통은 단순한 불쾌감이 아니라 무언가 변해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몸이 아프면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한다는 신호이고, 마음이 아프면 사고방식이나 행동 패턴을 바꿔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현재 상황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십시오. 실패했다면 왜 실패했는지 분석해보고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 계획해보세요. 모든 경험은 우리를 더 현명하게 만드는 교재입니다. 셋째, 고통을 통해 얻은 지혜를 다른 사람과 나누어 보십시오. 자신과 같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도와주거나 조언을 해주거나 단순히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신의 고통이 헛되지 않았다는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넷째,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면 부담스럽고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 작은 습관부터 바꿔나가면서 점진적으로 변화를 만들어 가세요. 다섯째, 변화 과정을 기록해 보십시오. 일기를 쓰거나 사진을 찍거나 어떤 방식이든 자신의 변화 과정을 남겨보세요. 나중에 돌아보면 얼마나 많이 성장했는지 확인할 수 있고 힘든 순간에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반야심경에서 관자재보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조견오온개공 도일체고액. 다섯 가지 구성 요소가 모두 공한 것을 보고 일체의 고통과 재액을 건졌다는 뜻입니다. 즉 모든 것의 본질을 꿰뚫어 보면 고통도 실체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것을 활용할 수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실제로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큰 실패나 고통을 경험한 후에 더 큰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자신이 만든 회사에서 쫓겨났지만 그 경험을 통해 더 혁신적인 기업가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정주영 회장도 수많은 실패를 경험했지만 그때마다 더 큰 도전 정신을 발휘했습니다. 법우님들 기억하십시오. 고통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하게 만들려는 것입니다. 마치 운동할 때 근육에 부하를 주어야 근육이 발달하듯이 인생의 부하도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도 분명히 당신을 더 지혜롭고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보살님들, 오늘 이 시간 동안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통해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을 넘기는 네 가지 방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고통에는 원인이 있고 반드시 끝이 있다는 진리를 확인했습니다. 어떤 어려움도 영원하지 않으며 조건이 바뀌면 상황도 반드시 달라집니다. 이 무상의 법칙을 깊이 이해하면 절망에 빠지지 않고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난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단련된다는 가르침을 나누었습니다. 쇠가 불과 망치를 통해 강한 칼이 되듯이 우리 마음도 시련을 통해 더욱 지혜롭고 자비로워집니다. 고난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절망의 순간에도 희망의 씨앗을 발견할 수 있다는 지혜를 전해드렸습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새로운 가능성은 숨어 있습니다. 관점을 바꾸고 지혜의 눈을 뜨면 위기가 기회가 되고 절망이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고통을 변화의 원동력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연꽃이 진흙을 양분으로 삼아 아름다운 꽃을 피우듯이 우리도 고통을 재료로 삼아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법우님들, 이 네 가지 가르침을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조금씩 마음가짐을 바꿔가다 보면 분명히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 지혜를 믿고 의지하시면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와 희망이 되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약 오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나 궁금한 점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부처님의 지혜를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보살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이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지금 겪고 있는 모든 어려움이 여러분을 더욱 지혜롭고 자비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소중한 기회가 되기를 부처님께 회향 올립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